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블랙비틀 X라는 카트바디가 있습니다. 근데 벌써 이 카트바디에 미친짓을 한 유저들이 있어서 제가 이 계정들을 탐방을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오늘 총 준비된 계정은 세 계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원래의 블랙비틀을 만나볼 거고요. 그러면 오늘 총 준비된 계정은 네 개네요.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첫 번째 카트바디입니다. 블랙비틀 X 일반이고요. 그래서 나름 이제 X엔진 일반 엔진 십을 장착을 해줬어요. 나름 좋아요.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블랙비틀 X입니다. 근데 솔직히 나도 이런 사람이 등장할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첫날부터 등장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 좀 되게 빠르게 등장을 했다고 보면 되는데, 오, 지금 제가 이 트랙을 왜 하는지 아십니까? 내가 이 카트를 계속 타보고 있는데 생방송 도중에, 아, 얘 진짜 안 좋은 것 같아. 아, 유니크긴 한데, 아, 이 크나큰 메리트가 안 느껴지거든요? 특히 접지력 부분에서? 아, 잠깐만. 이거 일반 맞지? 이거 왜 속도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거 같냐? 어, 기다려봐. 아니, 아니, 아니. 견인이 아니라, 얘도 살짝 그런 건가? 어떠한 안 좋은 파츠를 박아도 어느 정도는 좋은 카트바디? 아, 근데 이거 접지력은 커버 불가능. 야, 잠깐만! 타임! 좋네? 어, 일반 등급인데, 아, 물론 이제 앞에서 견인을 받았다고 쳐도 그래도 견인을 받고 못 따라가는 자동차들이 있잖아요? 근데 뭐냐?
가자 이.
그 다음 계정은 어떤 파츠가 기다리고 있냐면 이런 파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레어 등급으로 바뀐 블랙비틀 X인데요. 솔직히 일반일 때도 이 정도 성능을 보여줬기 때문에 레어에서도 꽤나 기대가 됩니다. 바로 만나러 갈게요. 두 번째 카트바디는 레어 파츠를 장착한 블랙비틀 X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대충 예상은 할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럼 이 다음에 어떤 카트가 등장을 하겠다 라고 예상을 하겠지만, 좀 초반부터는 되게 어이가 없었던 게 뭐냐면 일반 파츠를 장착했는데 기록이 되게 좋았고 성능도 뭐 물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진짜 뭐라 해야 되지? 그래도 유니크는 유니크다 라는 걸 보여줬던 것 같고, 이 과거에 제가 크로노스를 일일일이를 리뷰를 했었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때랑도 또 비교가 되네.
어우, 잠깐만. 야, 이거 개인 부스터 있잖아. 개인전 부스터가 되게 짧네. 아, 여기선 나타난다. 그리고 일단 또 느껴지는 감이 뭐냐면 핸들. 요거 핸들인데 좀 전보단 나아졌어요. 그 유니크 핸들이 거의 십일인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보다는 훨씬 나아졌는데 그래도 쓰레기예요. 그러니까 얘는 애초에 핸들감이 쓰레기인가봐. 되게 유저분들도 그런 말들을 많이 하더라고. 아, 이거 적응이 안 된다, 핸들감이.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 왜 그런지 알겠어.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이 레어 등급도? 이거 레전드 등급 있잖아. 레전드 등급에는 더 티 안 나겠다. 크로노스 보급형도 말이 돼요. 일단은 그 히페리온 같은 경우에는 얘랑 비비지는 못해. 야, 근데 갑자기 다 튕기는데? 어, 봐봐. 야, 이거 기록 나쁘지 않게 나온다니까? 레어 등급 치고?
가자이.
그 다음 카트바디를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대충 예상은 하셨을 거예요. 레전드를 장착한 블랙비틀 X인데 솔직히 전에 만나봤던 일반과 레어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 블랙비틀 X 또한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만나볼게요.
가자이.
세 번째 카트바디입니다. 레전드를 장착한 블랙비틀 X 만나볼게요. 근데 이거 카트바디 외관이 되게 이쁘게 나왔어, 이번에는. 어, 되게 이쁘게 나와서 괜찮은 것 같아. 과거의 블랙비틀은 진짜 곤충 닮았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살짝 이거 외관을 봤는데 그 람보르기니에 나오는 어떤 자동차랑 좀 닮았더라고요. 어, 되게 이쁜 것 같아. 카트바디 외관을 좀 더 이렇게 신경을 써주면 카트라이더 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하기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뭔가 은근히 자부심 있잖아, 이런 이쁜 차 갖고 있으면. 나 그 내 차고에 타이칸 포에스 있는 거 맨날 자랑한단 말이야. 어? 내가 언제 그 타이칸 포에스를 가져보겠어, 게임 아니면. 근데 이거 레전드를 장착을 했잖아요. 이거 그냥 유니크 블랙비틀인데? 어, 야, 근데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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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감 찾았다. 이거 핸들 레전드가 제일 좋네. 나 레전드 핸들감 개좋아 지금. 어, 여러분들 이거 레전드 핸들감 개좋아요. 그 일반이나 레어는 그냥 그랬거든? 어, 근데 레전드 핸들감이 장난 아니네. 지금 이거 레전드에서도 저 파츠일걸요? 일, 이, 삼 중에 하나일텐데? 야, 봐봐. 속도를 안 밀리잖아, 방금 전에.
음, 그렇게 쉽게 안 밀립니다. 레전드인데? 오, 괜찮아. 오, 야, 야. 이거 그냥 개좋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나볼 카트바디는 역시나 유니크가 장착된 블랙비틀 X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유니크 블랙비틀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 카트바디를 왜 타냐면 제가 보여드릴 게 하나 있어요. 이 접지력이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게 진짜 이게 가장 최대 흠이 접지력이 아닐까 싶기도 해. 뭐 나머지 뭐 핸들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든 커버가 가능하더라도 아, 이거 접지력이 이런 트랙에서는 되게 힘들어요. 어, 이거 뭐야? 오늘 카트 서버 왜 이래? 오늘 리뷰 중에 애들 왜 이렇게 많이 튕기지? 어, 뭐야, 또 튕겼어. 어, 뭐야? 아, 비정상 떴다고? 그 비정상 뜨는 거면은 그거잖아. 핵이 아니라 그냥 서버 문제인데 이거? 저는 왜 안 튕기냐고요? 어, 저도 모르겠어요. 저는 유튜브 각을 찍고 있어서? 어, 유튜브 크리에이터는 봐주나 본데 내가 보기엔? 아, 일단은 좀 이제 내용이 산으로 갔는데 여튼 이게 접지력이 되게 안 좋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됩니다. 되게 초보자분들이 쓰기 어려울 거예요. 초보자분들은 그냥 멘티스나 요런 거 쓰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 어디가? 어우.
가자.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모든 파츠의 블랙비틀을 만나봤습니다. 블랙비틀 같은 경우에는 파츠와 상관없이 성능은 그래도 꽤 준수했던 것 같습니다.
가자.